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채널 청년의 시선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몇몇 분들께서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잘못 알고 계신 게 있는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남로당 활동하신 게 맞습니다. 그리고 여순 반란 사건에 연관되어 있는 거 맞습니다. 근데 박정희 대통령과 남로당에 대해서 말을 하기 이전에, 그 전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부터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육군사관학교 2기 생도입니다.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남로당 활동하신 기간은 1945년도부터 1950년도까지 활동을 하셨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남로당에 가입하게 된 바로 직전 박정희 대통령님의 친형 박상희 이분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들, 가족이 먼 하늘나라로 떠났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판단력이 흐려질 것이고 하루하루가 우울하실 겁니다. 이때 슬퍼하고 있던 박정희 대통령님께 남로당 군사 총책이었던 이재복 목사가 접근해 옵니다. 접근해서 뭐라 그러냐? 네 친형을 그렇게 만든 사람이 이승만이다. 그러니까 복수하라고 판단력이 흐리고 우울감에 빠져있는 박정희 대통령님께 접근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재정적 도움을 줄게라고 하면서 그때 우울감에 빠지고 판단력이 흐려있는 박정희 대통령님을 꼬드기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판단력이 흐려진 상태에서 남로당에 들어가게 된 것이고, 남로당 활동을 하시면서 이때 터지게 된 게 여순반란 사건이 터집니다. 주동자로 박정희 대통령이 체포가 되셨습니다.